짠! 여기 보면 아시겠죠? 내가 이렇게 할 때 샤라라 하는 거 알죠? 오늘은 음료 와인 특집 2탄이에요. 첫 번째 제품! 여기 봐봐요. 뭐가 제일 많아요? 다양한 음료수 중에 제일 많은 건 바로 캔 음료. 캔 음료는 이런 식으로 생겼지. 이게 조금 위험해. 손톱이 긴 분들이 할 때 손톱이 부러지거나 뒤집어지거나 아프거나 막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캔 뚜껑을 잘 딸 수 있는 오프너 위에다가 그냥 대고 돌려. 돌리면 따지는 건가 봐요. 내가 해볼게요. 짠! 여기를 열고 여기다가 얘를 갖다 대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잡고 돌려? 다시. 안 됐어. 진짜 꽉 잡아야 돼? 그럼 또 나 같은 사람은 그냥 따는 게 편한 거야? <laughs> 꽉 잡고. <laughs> 진짜 택도 없어. 어머, 흘러내려. 이거 <laughs> 좋은 거 맞아요? 이거 아이디어 상품 맞나요? 손은 엉망이 되었고. 어디? 어머! <laughs> 이거 이렇게 됐어요. 근데 뚜껑을 아예 통조림 따개네. 이거 아예 <laughs> 이걸 담가버리네. 대박. 어? 어떻게 가라앉았어? 아, 떠올랐을 때? 웬일이야. 이게 이렇게 녹색이었구나. 새삼 알게 되네요. 자. 와, 이거 진짜 나 이렇게 되는 건지 몰랐다. 내가 해볼게요. 꼭 이렇게 힘센 남자만 하란 법은 없잖아요. 완전히 세게 잡고. 캔 찌그러지고 있어. 안 됐어. 중요한 건 이 뚜껑이 음료수 안으로 퐁당 빠진다는 거예요. 됐다. 근데 캔 완전 찌그러진 거 보이죠? 이거 진짜 별점이 보인다 보여 벌써부터. 아, 나온다 나온다. 실패. 자, 가죠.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. 별점 4,000원. 4,000원도 아깝다. 뭐 2,000원 하면 한번 사볼 만은 해. 재미로. 이걸 나는 할 수 있을까? 나의 악력은 어디까지인가? 가격 5점 드릴게요. 기분 나빠. 성능 2점 드릴게요. <laughs> 자, 42명 주문, 리뷰 11개, 별점 4.8. 다 관계자야. 진실성 4점 드릴게요.
아, 진짜 이렇게 기분 나쁘게 첫 제품을 시작하는 것도 오랜만이네요. 두 번째로 우리가 할 거는 와인 병컵. 이름 되게 마시는 스트레이트 컵. 바로 마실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사진 한 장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. 이거거든요. 처음에 보고 전구인 줄 알았어. 와인병 코르크 따고 거기에다가 끼워가지고 병째로 무한리필. 오케이? 잔에 따를 필요가 없어. 그냥 여기를 통과해서 나오는 거예요. 너무 웃겨. 제가 저번에 와인 마시고 안 돼. <laughs> 안 돼. 내가 저번에 와인을 마시고 막 이렇게 자다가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짠하셨는지 와인을 안 사셨고 대신에 이거 뭔지 알죠? 오로로로로 오로로로. 와, 이거 진짜 따기 쉽다. 완전 따봉. 아까 그 병따개 진짜 버려. 너무 화가 나. 우리 자기야, 분위기 좀 내보자. 응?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? 여기 고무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나와 있잖아. 이거는 돌리는 게 아니고 맞는 곳까지 끼는 거야.
이게 지름이 다 달라가지고 맞는 데까지만 끼면 돼.
짠!
오, <laughs> 오, 화이트와인인데 은근?
아, 나 되게 긴장한 거 알아요? 계속 이러고서. <laughs> 아, 자기야, 분위기 너무 좋다, 그치? 우리 오로로로로도 이렇게 분위기 있게 마실 수 있고. 챙, 그치, 우리 사랑 영원히. 뭐라는 거야?
진짜 좀 찔끔찔끔 나온다.
아유, 그러니까 아니 이게 고개를 한껏 들어야 돼. 진짜 근데 하나도 안 샌다. 오, 근데 파티에서 이러고 있으면 아니, 누가 와서 자꾸 잔을 채워주려고 그럴 것 같아.
조금씩 마시게.
<laughs> 잔이 빈 줄 알고. 대고 한번 해봐.
오.
성공! 그러니까 되게 불안했던 거 알아요? 불안함 특집 아닌가요, 이거? <laughs> 아까부터 힘쓰고 안 되고 불안함. 입구가 좀 좁아야 돼요. 그래야 안심이 돼. 1,700원이면은 재미로 사볼만 하겠다. 이게 마셨더니 <laughs> 자꾸 나도 사람인지라 <laughs> 자꾸 뭐가 올라오네요. 기포 같은 게. 더러워. 그 커플끼리 분위기 내려고 재미로. 진짜 좀 진지하게는 사지 마시고요. 좀 너무 웃겨. 짜쳐.
뭐 이런 식으로 임시로 와인잔 같은 거는 사실 정말 다이땡 같은 데 가면 팔아요. 되게 싼 거.
차라리 그걸 사든가. 가격은 싸다. 그래, 가격 좋아. 8점 드릴게요. 짜치긴 하지만 본연의 성능에 맞았기 때문에 이것도 7점 드릴게요. 진실성, 내가 여기서 좀 놀란 거예요. 1,500분이 넘게 구입을 하셨어요. 별점은 4.8이야. 4.8이면 꽤 높은데 사람들이 되게 재밌게 산다. 생각보다. 미안해요. 아까 전에 좀 욕했던 거. 진실성 높게 줄게요. 8점 드릴게요.
이번 특집이 음료 와인 특집이긴 한데 본의 아니게 짜쳐졌어요. 그래서 세 번째 제품은 이거부터 보여줄게요. 나 이거 보고 헉! 이거 개 입마개? 뭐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했어. 약간 수염난 그거 같다. 오, 진짜. 약간 입마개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어허허, 어린이 여러분, 내가 산타 할아버지 흑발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이게 뭐냐, 강아지 특집이냐 했더니 그게 아니고 와인잔 같은 거 있죠. 잔들을 거치할 수 있는 홀더예요. 우리 옛날에 1년 전쯤인가 이런 거 했었어. 맥주를 막 배에다가도 걸고 막 우리 진짜 별짓을 다 했잖아요. 내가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아니 이거 하지 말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해놓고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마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런 거 있잖아.
어.
깜짝이야.
네, 일어서봐.
떨어질 것 같아.
일어서봐.
불안해, 불안해.
됐다. 됐다.
아!
못 봤어?
맞아. 하지 말자. 간 떨어질 것 같아.
그렇지.
됐어.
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 왜 이걸 하고 인사를 꼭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줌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자, 어때요? 한 잔씩 들고 하실까요? 짠, 짠. 아, 좋다. 진짜 와인잔? 그치, 그런 게 차라리 안전해요. 이게 이 병 무게 때문에 얘는 좀 불안해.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걸쳐도 빠지지 않아. 개 입마개 같긴 했으나 정말 이런 가벼운 잔 같은 거 대신에 밑... 안 돼, 안 돼. 택도 없어. 폰은 거치하기 좀 그래. 여기도 안 들어가. 리모컨? 아, 술병이야. 주정뱅이. 별로 할 말도 없고 끈 조절 안 되고. 뭐 이거는 근데 탈부착이 된다? 굳이? 왜? 참 알 수 없는 제품입니다. 별점 가죠. 싼데도 왜 한숨이 나올까? 이만큼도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서예요. 제 생각에는 정말 1,000원, 천냥백화점이라고 있었어요. 별점은 6점 드릴게요. 와인잔을 해도 약간은 불안해요. 뒤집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불안해서 이거를 마음껏 이렇게 다닐 수가 없어. 좀 더 안정적인 제품을 추천은 합니다. 재미로는 오케이. 5점 드릴게요. 64분께서 리뷰를 남겨주셨는데 별점 4.9? 이런 용도 와인잔을 정말 끼고 싶었던 분들은 요게 딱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별점 초반에 좀 테러한 거 좀 미안하고요. 거짓말한 건 없잖아. 9점 드릴게요.
뭐야?
오늘 이렇게 뭔가 음료들은, 이 출연진들은 매우 화려했으나 뭔가 만족스럽지는 않았던 특집이었어요. 하지만 다음에 더 재밌게 하려면 뭐 이걸 그냥 알코올로 바꿔야 되나? 아니야, 하지 맙시다. 하지 마. 자꾸 길에서 자는 여자가 되고 싶지 않아요. 자, 우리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맛있고 뭔가 이런 알코올도 들어가고 그런 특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. 안녕!